안녕하세요. 집밥 영숙씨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비지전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숙주 2줌과 고사리 2줌을 2cm 길이로 썰어 주세요. 묵은지 내장을 썰어 물기를 짜서 준비합니다. 볼에 비지 500g을 넣고 부침가루 14스푼을 넣어줍니다. 물 300ml를 넣고 섞어줍니다. 반죽 상태를 보면서 물을 섞어주세요. 계란 2개를 넣고 섞다가 숙주, 고사리를 넣고 섞어주세요. 소고기 다짐육 150g, 돼지고기 다짐육 150g, 묵은지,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다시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후추 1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이제 예열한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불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중약불로 굽는 동안 고명으로 쑥갓 홍고추를 올려줍니다. 앞뒤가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맛있는 비지전이 완성되었어요. 맛있으면서 아주 고소했답니다. 간단하고 맛있으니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집밥 영숙씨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